I can show you what love's supposed to feel like. I can show you what love's supposed to be. I can show you what love's supposed to feel like. I can show you, yeah. I can show you, yeah.
프라이드 이 녀석은 박종경 선수 왕기 프라이드입니다. 경기 준비하러 이제 나가야죠. 멋있죠? 이 녀석은 잘합니다. 엄청난 머신이죠. MD 시스템이 VDC, MDPS까지 다 하체까지 통짜로 넘어간 녀석. 멋지죠? 설레요? <laughs> 우리는 직장인 드라이버, 아재 드라이버. <laughs>
안녕하세요. 일명 자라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박종경이라고 합니다. 네.
이 차가 지금 아반떼 0.6 GDI 심장이 들어가 있죠?
네, 아반떼 MD 순정.
이 차를 몇 년 소유하셨어요?
차 2007, 8년쯤 된 것 같아요.
7, 8년.
예.
예.
수동을 면허를 따고 10년 동안 이제 일하고 결혼하고 한 다음에 삶의 의미가 뭘까 찾다가 수동 한번 타보자 해서 데리고 오게 됐죠.
예, 그렇게 선택한 차.
네.
근데 삶의 의미를 찾았나요?
삶의 의미 그 이상을 찾은 것 같아요. 삶의 동반자를 찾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제가 옆에서 봐도 그런 것 같아요.
네.
행복하기도 한데 좌절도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laughs> 정비를 다 끝냈다고 생각하고 서킷에 들어갔는데 바로 문제가 생겨서 낯을 먹고 쓰러진 기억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그거 다 소중한 기억입니다.
네.
낯설고 속상해서.
<laughs>
자, 역시 같은 차량을 타고 있고, 이 차량은 지금 정식 말소가 된 차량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식 말소를 직접 손으로 하셨는데 구청 가서 말소하신 이유가,
네. 더 오래 함께하고 싶어서, 그리고 더 한계를 같이 뛰어넘고 싶어서 말소했죠.
예, 저랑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저희가 범법자가 안 되면서 이 녀석을 끝까지 갖고 있는 방법은 우리가 꿈꾸던 걸 다 이뤄보고 테스트해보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죠.
그쵸. 네.
만족하십니까?
너무 만족하죠.
네, 오늘 역시 이제 테스트 주행인데 이 녀석으로 이제 최종 목표는 몇 초로 잡고 계세요?
일단 지금 현재 세팅으로는 2분 플랫.
네, 개인의 목표니까 저희 이제 항상 우리 스스로를 견제하잖아요.
네.
그게 남들과 경쟁하고 다른 의미로 목표를 세우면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그죠?
그쵸. 네.
예, 우리가 세운 목표에서 이 녀석을 가지고 함께 성장하는 거. 지금의 우리 현재 주제는 목표가 2분 플랫입니다. 이 녀석으로는.
<laughs>
물론 50초 때도 갈 수 있겠죠. 연장을 바꾸면.
남자하고 플랫 맞아요.
그런데
네.
뚝딱 연장을 바꾸면, 아니 우리 그냥 콜벳 사면은 50초 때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무리 우리가 젬병이라고 그래도.
그렇죠.
예.
과학의 힘을 빌리는 거죠. <laughs>
과학의 힘.
네, 우리 지금 숟가락들이 힘이 있을 때 우리의 힘으로 이 녀석과 친해져서 한계를 극복해서 목표는 구형 프라이드로 서킷에 우리의 최고 기록을 남겨놓는 거.
<laughs>
우리의 기록이에요. 다른 분들은 같이 타는 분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왜냐면 행복해요. 극복해가고 친해져가는 행복. 물론 돈과 시간, 좌절과 우리 눈치 볼 사람도 있잖아요.
<laughs>
가족의 눈치. 그렇지만 10년 저는 10년, 한 7년, 8년?
네.
응, 달달하게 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2분 플랫 찍으면, 아, 이거 또 목표 지금 또 오버해, 안 돼.
안전하게. 안 돼. 오늘 안 돼요.
2분 2초 찍으면 형이 고기 한 쌈 싸줄게요.
5분 2초. <laughs>
마늘 3개 넣어서. 아무튼 안전하게 오늘 박종경 선수의 기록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저씨들 할 수 있다. 우리는 누구랑 경쟁 안 해요. 왜? 질 거 알기 때문에. <laughs> 우리 스스로 경쟁합니다. 그게 제일 달달하게 차 타는 방법인 것 같아. 재밌는 것 같아.
얘 뭐지?
이거 카니발이네. 막 던지기. 로체인가? <laughs> 여러분 저한테 정보 드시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로체 아세요? 로체 모르실 것 같은데. <laughs>
저거네, 캐피탈. 자기소개 한번 하세요.
저는 올해 40, 회사원 두 아이의 아빠 박종경입니다. 아이만 얘기하면 와이프가 서운하겠네. <laughs>
프라이드를 언제부터 타셨어요?
프라이드는 지금부터 7년 전, 8년 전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그때 올드카를 입문하면서 수동차를 타고 싶어가지고 그때 300만 원 예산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은요?
하는 일은 회사 다니고 있고요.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리고 프라이드가 박종경 선수의 인생에서 좋은 영향으로 바뀐 점이 있다면?
많은 30대의 기억이죠. 프라이드는 제 30대의 기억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줬고 많은 변화를 일으켜줬고 또 심지어는 이제 하는 일도 잠깐 또 차 쪽으로 바꿨던 그런 큰 영향을 줬죠. 무엇보다도 30대 저의 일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나 또 주변의 관계에서나 또 성장을 함께한, 제가 생각이 있다면, 기억이 있다면 이제 저랑 같이 성장한 그런 차이거든요.
오늘 서킷 주행 어떠셨어요?
오늘 서킷 주행은 약간 회복하는 치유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올 동계 시즌 시작할 때 이제 좀 욕심내서 자만해서 왔다가 한번 크게 스핀도 많이 하고 한번 놀라서 안 좋은 기억이 쌓였는데 그걸 좀 털어버릴 수 있는 좀 시원한 주행을 하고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겨울 시즌 동안에 여러 가지 에어로 파츠들, 디퓨저, 윙도 변경하고 에어로 파츠들 했던 거에 실효성을 확인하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한마디 하세요.
오늘 이렇게 편하게 주행할 수 있게 하고 안 좋은 기억도 떨쳐버릴 수 있게, 출발할 때 와이프가 그러더라고. 유리 멘탈 잘 잡고 와. <laughs> 근데 인정해주고 항상 응원해주는 아내와 또 아빠를 자랑스럽게 친구들한테 얘기해주는 또 아이한테 사랑한다는 마음 전하겠습니다. 사랑해.
프라이드 언제까지 타실 거예요? 알 수 없죠?
알 수 없죠?
<laughs>
프라이드? 제가 <laughs> 젓가락 들 힘이 있으면 계속 옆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환경을 또 만들려고 노력 많이 했고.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뿅. 참 꿈 같네요. 참 저 자라 저 녀석도 저와 인연이 있죠. 박종경 선수를 만나게 된 계기는 구형 프라이드를 타고 싶다고 저를 찾아왔죠. 프라이드 밴 논파워, 완전 노파워 수동 차량으로 시작을 했었죠. 그 앞에서 운전 연습부터 시작하고 지금은 구형 프라이드로 인제 서킷을 달리고 있네요. 저희는 이제 차를 세워두고 바닷가로 갑니다. 동해로 맛있는 거 먹으러 고고. 우리 동생이 또 모하비한데 염대용 선수가 합류했네요. 안녕하세요 한번 하세요. 구독자 여러분께.
예, 안녕하세요.
누구신가요?
저는 아주 오랫동안 마흔의 짐카나를 입문해서 4년째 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염대용 인테리어 연구소장님.
네. 짐카나를 입문해 주셨죠, 용소야님께서.
네, 짐카나는 뭐 너무너무 잘 타고 계시고, 오늘 어디 가시려고 오셨어요?
저는 술 한잔 먹으러 왔죠, 저는.
아, 예.
예.
우리는
저는 저녁 먹으러 뭐 한 400, 500km 정도는 그냥 가볍게 갑니다. 돌아오지 못해요.
즐기는 레이스.
그렇죠.
예. 이렇게 반가운 동생이 또 와서 마당에 트레일러를 세워두고 하루 바닷가에서 남자들만의 다 허락 맡았어요. 합법적인 외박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갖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누구보다 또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오늘 모임은 용수야가 8년째 하고 있는 교통사고 유가족 돕기 일환입니다. 우리 모임은 4명 5,000원씩 2만원 나눔 실천하겠습니다. 여기는 인제 스피디움입니다. 오늘 주행 만족하세요?
차랑 친해진 거에 큰 수확이.
그게 가장 중요하죠, 우리한텐. 차에 믿음이 생기고 차와 친해지고 나의 개선해야 될 나아갈 점, 차 또 개선해야 될 점, 이런 거를 발견한다는 게 우리의 목표죠.
겨울에 준비한 게 의미가 있더라.
동계 훈련이 그래서 중요한가 봅니다. 오늘 날씨도 되게 좋아가지고 오늘 굉장히 나이스한 날이었어. 나는 차가 안 퍼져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우리는 합법적 외박. 근데 이게 사실 우리 교통사고 유가족 돕기 이런 오늘 2만원 모아야 되는 거 알지?
아, 그럼요.
와, 근데 바다 한번 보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남자들끼리도 40대 남자들끼리도 이런 낭만이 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동해 바다입니다. 바다 끝장나고요. 야, 우리 같이 걷자. 40대 아재들도 이런 로망이 있답니다, 사실. 오, 바다가 나왔다고 또 아는 체 하네? 야, 되게 예쁘다. 야, 우리 사진 한번 이거 기념 남기자. 야, 붙어봐.
뭘로?
아, 네가 찍어.
아, 예.
셀카로.
이거 손 안 돼? 이거?
이거 되지. 잠깐만, 이거 씨, 너무 오래.
스마일 뭐 이런 거 안 되나?
자자자. 한 번 더.
바다 나오게.
웃고 있다.
저쪽 가서 찍어야만.
아, 이렇게 하면 바다가 다 나오네.
좋아, 좋아, 좋아.
좋네.
좀만 내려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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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내려, 좀 내려.
이렇게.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바다가 안 보이잖아.
한 번 더. 알았어, 알았어.
각도를.
다시.
바닷가 근처가 물 근처.
다시.
잘 좀 하라고!
<laughs> 야, 우리 그 달리기 영상 한번 남길까? 크네.
카스라이트의 반란을 일으키는.
물에 대게.
자, 오늘의 소주.
아우, 맛있겠다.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위해야죠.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예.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와우, 행복합니다.
자, 한번 마세요.
놀람주의. 인제 스피디움은 우코너가 많네요. 왼쪽 엉덩이만 아파요. 버킷시트의 중요함을 몸이 알려주고 있네요. 인제 스피디움은 우짜 코너가 많다는 걸 몸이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와, 17대 1로 싸운 것 같다. 내가 17번째. 또 여기에 우리의 기억을 남기고 갑니다. 양양이에요.